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 크래프톤 기업 리포트입니다. 크래프톤의 스팀 배틀그라운드는 팔 주년 기념 대규모 업데이트를 통해 이천이십 년 이후 최대 동시 접속자를 기록했습니다. 트래픽과 매출 성장을 위해 신규 캐릭터 시스템, 프리미엄 콘텐츠, 유지씨 도입을 예고했습니다. 신작 인조이는 초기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 유저 기반을 확대할 계획이며 점진적인 콘텐츠 업데이트를 통해 완성도를 높일 예정입니다. 출시 전후 주가 변동성이 예상되지만 PUBG 아이피의 지속적인 성장과 하반기 신작 모멘텀을 고려하면 크래프톤의 주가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난해 사 분기 실적은 부진했으나 화평정영의 충절 효과와 모바일 PUBG의 대규모 업데이트 효과 등으로 일 분기에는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전년 동기 대비 증가하며 컨센서스를 상회할 전망입니다. 이처럼 촘촘한 콘텐츠 업데이트를 통해 PUBG 아이피의 라이프 사이클이 확대되고 있는 점을 고려해 크래프톤의 목표 주가를 사십칠만 원으로 상향 조정하며 buy 투자 의견을 유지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